이런 친구 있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친구, 우정, friendship. 오늘의 주제는 friendship, 우정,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친구란 누구일까? 여러 가지 사전적 정의가 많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떤 분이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친구란 좋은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알리고 싶은 사람, 친구랍니다. 좋은 소식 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얼굴, 그가 친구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좋은 친구를 만들고 계십니까? 어떻게 좋은 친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떤 무명인의 제안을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친구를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내 주위에 있는 가장 편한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하라. 두 번째, 그와 친구가 되고 싶으면 내가 먼저 정을 주라. 그것도 조금이 아니라 많이 주라. 그러나 내가 준 정을 되돌려 받으려 하지 말라. 계산하고 주면 나중에 내 맘을 몰라준다고 섭섭해질 수 있다. 자, 무명인의 제안입니다. 세 번째, 남들이 뭐라 해도 당신은 그를 믿어주라. 그래야 그와 친구가 된다. 이 세상에는 흠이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네 번째, 약간 흥미롭긴 했어요. 네 번째, 이렇게 제안합니다. 절대로 금전거래는 하지 말라. 물질적으로 도울 수는 있지만 받지 않을 생각일 때에만 도우라. 자, 이런 식으로 좋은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제안하는 어떤 한 사람의 글을 읽고 어느 정도 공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사전을 좀 이렇게 찾아봤어요. 친구란 누굴까? 아주 눈에 띄는 정의가 하나 있었는데 우리 다음 스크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친구란, 시작. 애정 또는 좋은 감정에 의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자들. 자, 이게 왜 제 눈에 띄었냐면 어떤 단어 때문에 제 눈에 띄었을까요? 연결이라는 단어 때문에 눈에 띄었습니다. 요나단이 바로 다윗에게, 또 다윗이 요나단에게 그런 친구였습니다. 둘은 서로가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우리 1절을 다시 볼게요. 우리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아주 남자끼리인데 표현이 달달합니다. 영어에 보니까 NIV는 이렇게 했어요. Jonathan became one in spirit with David, 이렇게 했고요. 또 NKJV 번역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와닿은 이유가 The soul of Jonathan was knit to the soul of David. 이게 knit이라는 거는 그냥 뜨개질할 때 실이 이렇게 모여도 knit이고 하여튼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나 되는 게 knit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고 연결됐다. 이렇게 영이 하나로 연결된 사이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친구라고 그러는 거예요. 친구. 근데 여기 그냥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 됐다가 사실은 became one in spirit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 됐다 그러지 않고 그들의 영이 하나가 됐다 그랬죠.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진정한 우정은 또 친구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 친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니까? 예, 우리 정말 요나단에게는 아니요, 다윗에게는 정말 요나단이 필요했습니다. 꼭 필요할 때 있었던, 그 자리에 있었던 친구가 요나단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이 누구 때문에 그렇게 큰 고통을 당했습니까? 남도 아닌 다름 아닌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할 때 누가 다윗을 위로했어요? 요나단이 다윗을 위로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얼마나 좋은 친구인지를 말하기 전에 사울이 다윗에게 얼마나 잔인하고 막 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게 됐을까? 그렇게 좋아하고 조금 아까도 우리 읽었는데 2절에 보니까 다윗 집에도 못 가게 했다 뭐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자기 군대 장관으로 삼고. 그런데 왜 다윗을 미워하게 됐을까? 그 배경이 되는 사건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상 18장 6절부터 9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겠습니다. 18장 6절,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자, 어떤 사건인지 여러분들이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어요. 와, 사울은 천을 죽였어. 대단한 장수야. 근데 다윗이 등장했는데 저분은 만을 죽였어. 더 대단한 장수야. 그 한마디에 이제 열등감, 질투심 막 폭발해가지고 그때부터는 다윗을 주목했대요. 이글이글 끓는 jealous eye on David 이렇게 돼 있죠. 이글이글 끓는 질투의 눈으로 쳐다보기 시작했고, 이것이 발전을 해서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18장, 19장, 20장까지 쭉 보시면 사울이 다윗을 6번이나 죽이려고 시도를 합니다. 3번은 아주 그 정신병 있다고 그랬죠. 헷가닥 도르시면 이분이 뭘 던져요? 창을 집어 던져요. 그러니까 3번 죽이려고 했었고, 2번은 자기 딸들을 이용해서 미끼를 써서 죽이려고 했고, 한 번은 아예 그냥 암살단을 직접 보내서 죽이려고 했고, 잘 나가던 다윗이 갑자기 곤두박질하고 떨어지기 시작할 때 얼마나 어렵겠어요? 힘들겠어요? 다윗이 왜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고 잘 나가면 원래 그런 건가요? 꼭 정치판에서 누가 하나 팍 뜨면 상대방이 당해서 안 놔두고 뭐 그런 건가요? 자, 사실 지금까지 다윗이 잘한 것밖에 없어요. 잘한 것밖에 없어요. 골리앗을 이겼죠? 그리고 나가는 전쟁마다 다 승리합니다. 그리고 또 왕을 위해서는 왕의 그 정신병 치료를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그러면서도 더 중요한 거 있어요. 그러면서도 다윗이 오만하거나 거들먹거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경의 표현에 계속 나오는데 그는 늘 정직하고 겸손하고 지혜롭게 행했습니다. 오만하지도 않고 거들먹거리지도 않고 정직하고 겸손하고 지혜롭게 행했는데도 그렇게 좋은 일만 하고도 다윗은 거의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전 그런 생각을 해봐요. 좋은 뜻을 가지고 아주 선한 일을 하다가 이 땅에서 제대로 보상받는 경우가 과연 얼마나 될까? 그렇죠? 정말 좋은 뜻으로 했는데 별로 이 땅에서 보상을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 천국이 있습니다. 분명히 천국에서만이 우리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일도 있구나. 성경이 왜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했는지 알겠구나. 그래서라도 천국이 더 믿어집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한 가지 인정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한번 이렇게 가슴에 손을 대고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시작. 모든 사람이 <laughs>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 불편하지만 받아들여야 될 사실이고 진실입니다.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나를 대해주진 않습니다. 불편하지만 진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인정해야지 조금 덜 괴로울 것 같아요. 인생 사는 것이. 그렇지만 너무 감사하고 세상 말로 다행스러운 것은 뭐냐면 다윗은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20장 1절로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봐요. 어떤 느낌인가? 시작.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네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제가 일부러 조금 연기 톤으로 읽었습니다. 어떤 느낌이 들어요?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소연하는 것 같지 않아요? 다윗이 요나단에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네 아버지는 나를 죽이려고 하냐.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다윗의 하소연을 아무 비판 없이 들어줄 수 있는 친구 요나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했을 때 혹시 우리라면 야, 그 사람 입장은 생각해 봤어?
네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는, 이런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하지 않아요. 그냥 전혀 비판하지 않고 다윗이 하는 얘기를 그대로 비판 없이 들어주고 그 하소연을 다 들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여러분, 요나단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누구의 아들이요? 사울의 아들이면 사울은 다음의 왕을 누구로 생각할 것도 없어요. 다음의 왕은 원래 누가 되는 거예요? 그 시대에는 요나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을 충분히 시기하고 질투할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 맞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이 없고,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어떤 자냐면 다윗이 양을 치고 있을 때, 전혀 무명일 때, 쉽게 말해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을 때, 요나단은 이미 블레셋 군대와 싸워서 이긴 거 아시죠? 용맹한 장수였고 백성들의 마음이요, 사실은 사울이 아니라 요나단에게 다 기울어 있었어요, 이미. 그러니까 요나단, 야, 우리 차기 왕으로서 너무 멋있어. 그런데 갑자기 누가 등장했어요? 자기랑 나이도 비슷하고 생긴 것도 뭐 비슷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왠지 비슷한데 나보다 더 잘해, 싸움을. 이런 용맹한 군사 다윗이 등장했어요. 그러면 요나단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거를 제거해야지 내가 왕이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를 너무너무 사랑했대요. 야, 쟤가 진짜 임금이다, 왕이다. 쟤가 진짜 그릇이다. 전혀 시기를 느끼지 않을 만큼 요나단은 성경에서 우리가 정말 찾아보기 힘든 그릇이 큰 사람, 정말 그릇이 큰 사람. 그래서 조나단, 너무 좋은 이름이에요. 조나단. 데이빗도 많지만 조나단 너무 좋은 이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이제는 18장 4절로 가보겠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분명히 친한 친구였는데 18장 4절에 보니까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지금 뭘 강조하고 있냐면 주는 거. 그렇죠? 너무 내가 좋아하면 여러분 어때요? 다 주고 싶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좋아한다고 하면서도 내 것만 챙기는 거는 뭐라고 그래요? 사기꾼, 거짓말쟁이. 그렇죠? 좋아하면 다 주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저는 이걸 읽으면서 요나단이 뭐 더 줄 게 없어서 아쉬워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다 주는 것 같아요. 나중에 왕권까지 줍니다. 왕권까지 줍니다. 다 주죠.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심지어 자기가 왕위의 계승자인데 왕권까지 내어준다? 진정한 우정은 기꺼이 이인자가 될 수 있어요. 진정한 우정은 친구가 자기보다 잘 되는 것을 보고 진심으로 박수 쳐줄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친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것이 있는데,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서는 그 우정이 계속해서 확인이 되고 있어요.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인가요? 친구라면 너랑 나랑 친구지라고 하는 자꾸 확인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준다는 건 뭐예요? 난 너 친구다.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와서 또 이렇게 알려주죠. 야, 피해라. 계속해서 친구 옆에 있으면서 내가 친구임을 확인해주고 있어요. 자, 우정은 반복해서 확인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지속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저분이 내 친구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저분이 내 친구야. 내가 1년에 한 번 안부 전화해. 이렇게 말한다면 친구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거는 뭐 그냥 지인 정도지 친구는 아닙니다. 자, 우정은 계속 확인돼야지 그 관계가 발전하고 지속되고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기 쉬운데 대화가 멀어지면 결국 그 사람과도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정해야 됩니다. 남녀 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자꾸 확인해야 되고 반복해 줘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자꾸 얘기해 줘야 합니다. 그렇죠? 자꾸 얘기해 줘야 돼요. 우리 여자분들에게는 어떻게 얘기를 해 줘야 된다고요? 예쁘다, 아름답다라고 계속 얘기해 줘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내가 1000번 이상 한 것 같은데 결혼하고 그래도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어느 집 여인은 이런 얘기를 해요. 어제 입은 옷을 또 입으면서 나 괜찮아? 어제 입은 옷 또 입으면서 나 괜찮아? 이 옷에는 이 구두가 좋아, 저 구두가 좋아? 어제 물어본 똑같은 질문을 어느 집 여인은 합니다. 솔직히 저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잘 몰라도 잘 몰라도 <laughs> 아는 척하며 계속 얘기해 줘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남자들 여자랑 살려면 대단한 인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등대가 하룻밤에 3,000번 불을 깜빡거린대. 하룻밤 뭐 한 몇 시간 사이에. 그 어두운 칠흑 같은 밤 한 3시간, 4시간 사이에 3,000번을 깜빡거리는 거래요. 아니야, 1시간 정도에 3,000번인 것 같아요. 아무튼 계속 깜빡거린대. 왜냐하면 계속 깜빡거려야지 배들이 그 불빛을 보고 방향을 잡아서 간다는 거예요. 방향을 잡아서. 그러니까 여성들에게도 3,000번이라도 예쁘다고 얘기를 해주셔야지 여인들이 자존감을 잃지 않고 방향을 잡고 그들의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어요.
아멘 잘 안 하시네, 이거는. 자, 그러니까 늘 처음 만난 것처럼 사랑한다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로 적용해 볼까요? 교회에 새로운 성도님이 오시고 1년이 지났어도 만나면 또 호들갑을 떨면서 오늘 처음 만난 것처럼, 1년 만에 만난 것처럼 너무 반갑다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꾸 확인해 줘야 돼요. 사랑도 우정도 계속 확인되어야 합니다. 내가 한 달 전에 그분한테 잘했는데, 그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아무 얘기도 안 하면 다 까먹어요. 그러니까 매주 우리 성도님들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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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주시고 맞이해 주시고 서로 사랑한다고 확인 또 확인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당부합니다. 자, 여러분, 조금 이제 요나단을 입장에서 힘든 얘기를 해볼게요. 요나단은 사실 다윗과의 우정 때문에 커다란 대가를 지불해야 됐어요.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아버지 사울에게 사랑만 받아도 부족한데 아버지 정적, 아버지 입장에서는 정적을 이렇게 보호하고 감싸고 들다 보니까 아버지가 아들 요나단을 엄청 미워합니다. 그러니까 요나단도 핍박해요, 아버지가 나중에 보면. 그리고 가장 큰 희생은 뭐였어요? 다윗과 친구가 되기 위해서 자기의 왕위를 자기의 미래까지 포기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포기한 요나단은 젊어서 전쟁터에서 전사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해보냐면, 이런 요나단이 다윗의 인생에 없었더라면 어땠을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런 요나단이 다윗에게 없었더라면 다윗은 일찌감치 사고쳤다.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다윗은 어립니다. 젊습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혈기, 분노에 못 이겨서 therapist 흉내내고 가가지고 어떻게 해버리면 돼? 사울을 죽여버리면 돼. 기회가 얼마든지 있어요. 왜요? 창이 거기 꽂혀있거든, 거기 가면. 그러니까 분명히 요나단이라는 친구가 다윗에게 없었더라면 다윗은 사고쳤을 것이다. 여러분, 선한 말로 마음을 가라앉혀주고 다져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그와 얘기하면 내 마음에 거친 마음이 사라지고 거친 파도와 같은 마음이 잔잔해지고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선한 말로 마음을 가라앉혀주고 다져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입니다. 다윗에게 만약에 요나단이 없었더라면 다윗은 시작은 좋은데 끝이 안 좋은 인생이 되었을 것이 거의 자명해요. 시작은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근데 시작하고 나서 처음 만난 위기가 너무 커요. 역시 왕이 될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나 강하게 훈련하신다. 우리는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인간적으로 보면 처음 시작이 너무 좋았는데 그 다음에 닥친 시련이 너무 커요. 웬만한 인간은 다 포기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요나단이라는 친구가 없었다면 다윗은 요즘 말로 뭐라고 그래? 정주행이라고 그래? 뭐 끝까지 보는 거 뭐라고 그래? 못했을 거예요, 그거. 완주를 못했을 거예요. 우리 서로에게 그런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요나단 같은 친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요, 그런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자, 보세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자의 친구가 됐죠. 그죠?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의 왕과 만왕의 왕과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왜요? 그분이 우리에게 내가 너를 친구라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감히요? 감히 주님을요? 네, 주님이 그러셨어요. 요한복음 15장 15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제가 아까 서론에서 그랬죠. 좋은 일 생각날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 말하고 싶은 사람이 친구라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부 아버지께 들은 얘기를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해주고 싶어 하세요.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 아닙니까? 친구 되신 예수님의 약속 한 가지 들어보실라우? 네, 마태복음 28장 20절. 친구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친구 되신 예수님의 이 음성을 꼭 붙드시고 우리 남은 평생을, 올해 남은 한 해뿐만이 아니라 평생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요나단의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요나단의 사랑은 좀 일방적이었다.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에 있어서 사랑은 너무 일방적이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적어도 사무엘상을 쭉 읽다 보면 다윗이 요나단에게 한 것에 비해서, 아니 거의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일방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우정은 이렇게 일방적일 수도 있을까요? 그럴 때가 근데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주변에서 보면. 있죠. 있어요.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요나단이 너무 훌륭한 거는 인정하죠, 여러분. 그렇지만 다윗도 훌륭하다.
친구가 베푸는 사랑을 누릴 줄 아는 다윗도 훌륭하다. 무슨 얘기냐면 다윗이 뻔뻔하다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나중에 보면 다윗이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와 사랑을 다 갚습니다. 근데 갚을 요나단이 없어요. 누구에게 갚아요? 그의 아들, 핸디캡 아들 므비보셋에게 아예 그냥 자기 자녀처럼 대해주면서 같이 살죠. 그러니까 언젠가는 다 갚죠. 근데 지금으로서는 어때요? 그저 받는 거예요. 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어떨 때는 인생의 어떤 시기에는 친구가 주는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누릴 줄도 아십시오. 그 무슨 뜻이냐면 누군가가 여러분이 힘들 때 여러분들에게 그토록 도움을 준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괜찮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늘 자기만 생각하고 이기적이고 안 좋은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이 힘들 때 그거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지나친 사랑을 받고 있을까? 그건 여러분들이 괜찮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랑도 여러분들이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 일방적이고 과분하다 이렇게 느껴질 때 진심으로 감사하면 돼요. 진심으로 감사하면 돼요. 그것으로 족합니다. 자, 결론을 내릴까요? 여러분, 우리는 일방적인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일방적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일방적이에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우리 로마서 5장 8절을 읽고 말씀의 결론을 내리고 싶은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언제 showed, 다른 버전에 보면 demonstrated, 언제 보여주셨냐면 우리가 while we were still sinners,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저항하고 반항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다닐 때 이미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바울은 그 사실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 죽이겠다고 막 이럴 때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고 났더니 내가 그때 예수 믿는 자 죽이겠다고 쫓아다니고 막 살기 등등해서 다닐 때 이미 하나님이 그때 나를 사랑하셨구나. 하나님의 그런 일방적인 사랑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구나. 그런 사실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저 같은 게 뭐라고. 하나님, 저 같은 게 뭐라고. 이렇게 너무 마음이 뻔뻔하지 못하고 너무 착해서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도 봅니다. 안심하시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 사랑을 받으시기에 충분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신 그분께, 우리의 구세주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분에게 무슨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그냥 단지 구주고 하나님이면 두렵기만 할 수도 있어요. 그냥 감사한 걸로 끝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분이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게 무엇이든지 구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먼저 찬양할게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우리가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꺼이 먼저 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때로는 감사함으로 받고 누릴 줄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를 주님의 친구라 불러주셨사오니 황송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친구 되시는 주님과 평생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